옛 백제와 고구려 유민까지 가세한 신라군은 당나라를 상대로 한 전쟁에서 점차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당나라는 초조해졌다. 원정군이었던 당군은 겨울을 맞아 보급이 원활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족한 군량을 보충하기 위해 신라의 군량 저장소인 매초성을 공격하려 했다.
옛 백제와 고구려의 유민들까지도 우리를 도와 대당 전쟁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사옵니다. 대왕마마.
비록 나라가 망하긴 했어도 그들 역시 이 땅의 백성들이 아니오. 외적인 당군에게 조상 때부터 살아온 것을 빼앗기기 싫은 것은 당연한 일일 것이오.
이 땅의 온 백성들이 힘을 모아 당군에 대적하니 천하의 당나라라 하더라도 우리 신라를 이길 수는 없을 것이옵니다.
대왕 마마, 당군이 우리의 군량 저장소가 있는 매초성으로 향하고 있다는 척후들의 보고가 들어왔사옵니다.
겨울을 맞아 그들의 보급이 원활하지 못한 모양이오.
전에 대동강에서 당군을 몰아내 바닷길을 통한 보급이 끊겨 어렵던 중에 겨울을 맞이해서 육로를 통한 보급마저 이루어지지 않고 있사옵니다.
선전 장군, 매초성으로 향하는 저들의 군세가 어느 정도나 되오?
당의 주력이 동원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왕 마마.
그렇다면 우리는 매초성을 굳게 걸어 잠그고 적의 예봉을 피하는 것이 좋을 듯하옵니다. 일단 적의 공격을 막아내면 군량이 떨어진 당군이 버텨내기 어려울 것이옵니다.
그것이 좋겠어. 지금 즉시 매초성으로 가서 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적의 전의를 상실하면 성 밖으로 나가 당군을 몰아냅시다. 정군은 출동 채비를 하시오.
적의 기세가 많이 꺾인 것 같사옵니다. 대왕 마마.
이제 우리가 공격할 차례. 사기가 떨어진 당군을 모두 몰아냅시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실수는 없다.
나무 관세음보살.
꼭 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어서 가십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언행을 쌓으십시오.
생산이 완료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천전입니다.
앞에 움직여라.
이렇게 쉽게 끝나다니.
믿어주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
네, 곧 가겠습니다.
강령하셨습니까? 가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다렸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비가 부족합니다. 전비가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천전!
기다렸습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다렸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곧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행을 쌓으십시오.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화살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분부만 하십시오.
그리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분부만 하십시오. 곧 가겠습니다. 사랑입니다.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갑니다.
강령하셨습니까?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전입니다. 믿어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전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사랑입니다. 어떻게 돼? 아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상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네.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령하셨습니까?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맞춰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지켜라. 급하다. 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어떻게 돼? 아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